그럼 이렇게 처음에 하시면서 좀 시행착오로 진짜로 실제로 고장 내본 적도 있습니까?
옛날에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이거 당연히 고생 내고 한두 대 말아먹고 해야지 또 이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거 제대로 봐야지. 예, 안 그러면. <laughs>
궁금한 게 이렇게 북에도 일반 가정집에 이렇게 에어컨이 설치되는 경우는 거의 없나요?
북한에서 에어컨 팔아보면 정말 그 탈북 안 했죠, 제가. 예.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겠습니다.
아, 처음 뵙겠습니다.
지금 여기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이게 노블리스 타워라고, 예, 여기 꾸준히 이사 나오고 이사 들어오면 청소를 해주고 관리해줍니다. 에어컨 청소 관리를 해줘가지고요.
아, 예.
예, 그리고 에어컨 청소하러 오늘 방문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오늘 에어컨 청소 날.
네. 예, 원래 다른 때는 뭐 청소, 큰 청소는 사람 좀 많이 오는데 오늘은 그냥 제가 혼자, 예, 왔습니다.
아, 저희도 그럼 같이 따라가겠습니다.
아, 네, 올라보실까요?
네. 여기가 요양원인 거죠? 실버타운.
예, 그 어르신들 여기 한 건물에서 뭐 노래방도 있고 사우나도 있고, 예, 그 뭐 당구장 뭐 노래 다 있어요.
아, 안에.
예.
아, 그래요?
그래서 한 건물에서 해결, 식당도 있고 다 해결하고 보시면 돼요.
아, 여기 한 곳에서 다 해결할 수 있구나.
네.
여기는 하신 지 얼마나 됐어요? 맡으신 지?
오래됐습니다. 예. 예, 예.
아.
오래됐고 계속 이사 나오고 이사 들어오고 하니까 그 이사 나가던 집들, 아, 금방 했어도 또 새 사람 들어오니까 또 다시 청소해드리고 이렇게, 예. 관리처럼 하고 한다고 보시면 돼요.
보통 이렇게 일 있을 때 포함해서 하루 루틴이 어떻게 되세요? 하루 일상은?
저 아침에 애기 어린이집 보내놓고, 예, 그리고 청소 현장을 계속 가서 청소하고, 예, 저녁에는 또 집에 가서 또, 예, 육아 좀 하고 이런, 예, 스케줄입니다.
아, 이렇게 청소 장비가 좀 전문적이네요.
아, 이거 그냥 에어컨 한 대만 할 거라 간단히 챙겼습니다.
아, 오늘은 간단한 청소라.
네. 네. 들어오시면 되고.
오늘 좀 청소하러 오셨는데 혹시 집 청소도 이렇게 꼼꼼하게 잘 하세요?
네. 아, 집 청소가 전문이죠. 집 청소부터 시작해야지 다른 청소가 된다고 보시면 돼요.
아, 아니, 그러니까 지금 우리 대표님이 살고 계신 집.
저희 집이요?
네.
아, 그 질문은 좀 그런데, 뭐야. 중이 자기 머리 먹고 간다고. 그래, 청소는 하는데, 야, 그 또 막, 그렇게 막, 고객처럼 이렇게 대리는 안 하죠. 네, 죄송합니다. 아, 하지만 그렇게 막 일부러 막 더럽혀놓고 이러진 않습니다. 근데 애기 좀 키우다 보면요, 자연적으로 더러워져서, 네, 그거, 에 그렇다고 막 삐까반짝하게 이렇게 하진 않습니다.
아, 애기가 있다 보니까.
고객들 집만 좀 삐까반짝하게 잘해주면 되지, 또 저희 집까지 굳이, 예.
자녀가 지금 몇 살이에요?
저 5살입니다.
5살.
네.
지금 그러면 어린이집에 가 있는 거예요?
네, 어린이집 출근했습니다. 회사 출근하듯이 아침마다 출근 딱 꼬박꼬박 잘해요. 잠깐 이렇게 보고.
이런 기술은 어떻게 배우셨어요?
청소하면서 이거 에어컨은 배운 지 오래됐습니다. 네.
아,
해마다 계속 하는 거라.
그러니까 남한에 넘어오시면서 이제 이 기술을 배우기 시작하신 거예요?
네. 한 7, 8년 됐습니다.
몇 년이요?
7, 8년 됐습니다.
7, 8년.
네.
아, 그럼 여기 남한으로 오신 지 얼마나 되셨죠?
제가 10년 됐다 보시면 됩니다.
아, 10년.
네.
그러면은 남한에 넘어오셔서 바로 이렇게 청소업을 하신 건 아닐 거예요?
네, 다른 걸 좀 하다가요.
네.
예, 식당이랑 뭐 이런 거 좀 하다가 예, 좀 안 돼가지고 예, 청소를 또 예, 배우게 돼서 청소 쪽으로.
아,
에어컨 청소, 뭐, 청소만 아니고 뭐 가정집 청소, 뭐 준공 청소, 뭐 이런 청소 쪽의 분야는 예, 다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청소도 뭐 전국구로 하시나요? 어디 지역을 주로 하세요?
청소는 서울 경기만요. 지금 현재는.
서울, 경기.
예.
와, 경기도 엄청 넓은데 그럼 다 연락을 주시면은 그렇게 방문하시나요?
네. 네.
제가 알기로는 그 아이를 좀 혼자 지금 하고 키우고 계시다면서요.
네.
혼자 근데 혹시 어려움은 없었나요?
뭐 인생이 다 어려움이 아니겠습니까? 예.
그럼 이 일하다가도 조금 자주 생각나고 그러지 않으세요?
예?
일하면서도 가끔은 생각나고 그러지 않으세요?
아, 적응이 좀 되다 보면 또 괜찮은데, 이게 좀 살짝 그런 게, 아침에 원래 저희가 청소를 한 새벽에 바리바리 나가요. 한 6시 뭐 이렇게 나가는데, 거기 잘 안 되더라고. 예. 예, 예, 어차피 좀 보내놓고 가려니까 살짝 일하는데 살짝 뭐, 불편함이라고 하면 안 되고, 아무튼 그런 거 좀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네, 그렇죠.
등원을 시키고 가야 되니까.
예.
실제 북에 있었을 때도 군 생활을 하셨잖아요.
네.
거기서는 어떤 보직을 하셨어요?
저는 탱크 자동차병이라고요.
네.
탱크 쪽에 전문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쪽 군관학교를 208이라고 원래 그 정식 명칭은 그 류경수 탱크 자동차병 군관학교라고 돼 있어요. 그 군관학교를 졸업하고, 예. 그리고 탱크 자동차 군부대가 군복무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럼 웬만하면 뭐 기계에 대해서는 익숙하시겠네요?
예, 그래도 다른 사람보다는 좀 그렇겠죠?
아, 굉장히 일반인이 볼 때는 이게 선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떤 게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아, 그렇죠. 이거 잘못하면 고장이 나죠.
이걸 그래도 처음 누가 알려주신 분이 계셨을 거잖아요.
배웠죠. 예, 한국 쪽 전문 하시는 분한테서 배웠죠. 따라다니면서. 그 에어컨이라는 게 그 일이 보여도요, 기종이 되게 많아요. 저희가 알고 있는 삼성, 뭐 LG, 뭐 저 캐리어 정도밖에 모르잖아요. 예, 근데 그 정도라도 삼성이라도 뭐 스탠드도 종류가 여러 가지고요. 그리고 연식마다 다 틀려가지고.
아, 그래요?
아, 그렇죠. 예, 예. 그게 막, 뭐 한 대 알 줄 안다 해서 하는 게 아니고요. 전부 다 만질 줄 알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거 고장 나고 이러면은 이거 애보다 배꼽이 큰 상황이라, 예. 뭐 안다고 해서 막 하면은, 예, 나중에 또 큰 거 다칠 수가 있어가지고요. 어떻게 에어컨 청소 배우고 싶은 생각이 계십니까? <laughs> 말씀만 하시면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아, 이제 누군가를 가르쳐줄 정도의 이제 마스터를 하셨군요.
아, 그렇죠. 예, 예.
아. <laughs> 그럼 이렇게 처음에 하시면서 좀 시행착오로 진짜로 실제로 고장 내본 적도 있습니까?
옛날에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이거 당연히 고장 내고 한두 대 말아먹고 해야지 또 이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거 제대로 봐야지. 예, 안 그러면 <laughs> 예, 이게 청소가 안 돼요. 아시겠죠? 그냥 할 줄 안다 해서 막 하는 게 아니고요.
야, 그때는 그러면은 이제 초창기 했을 때니까 엄청 난감하셨겠어요. 실제로 뭐 열심히 이제 돈을 벌려고 했는데 오히려 뭐 배상, 네?
그렇죠. 이게 이거 시스템 에어컨 4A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 시스템 에어컨이 하나 한다 그래서 되는 게 아니고요. 이 4A도 여러 가지가 많아요. 네, 그냥 이거는 전기로 가스로 돌아가는 거고, 뭐 FC라고 물로 냉각순환하는 것도 있고, 요새는 하도 여러 가지 종류가 많아서, 그리고 또 일본산, 중국산 이런 게 많이 나와서요. 뭐 <laughs> 하나 안다고 해서 아는 게 하나 아니거든요.
궁금한 게 이렇게 북에도 일반 가정집에 이렇게 에어컨이 설치된 경우는 거의 없나요?
북한에서 에어컨 팔아보면 정말 그 탈북 안 했죠, 제가. 예, 그래서 정말, <laughs> 예, 북한에는 에어컨이 없습니다. 평양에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렇죠.
아, 그래요?
예, 여기는 없어요. 아, 이렇게 보시면은 곰팡이가, 예, 많죠?
와, 야,
이거 계속 관리하는데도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와.
이게 나중에 이제 엄청 깨끗해지나요? 이 때가들이 없어지나요?
그렇죠. 곰팡이는 때가 아니고 곰팡이는 세균 같은 거라 이 균을 죽여야 됩니다.
네.
죽이고 청소를 해내야지 또 다시 안 쓰는 경우가 있어가지고요.
아, 이거 무슨 자동차 바퀴 같네요.
아, 네, 이거 팬이라고.
여기 센터는 어떻게 처음에 일을 시작하게 됐어요?
여기 대표님께서 저 에어컨 이거 청소를 저 유튜브하고 북한 사람들 되게 많이 도와주세요.
아, 여기 대표님이요?
예, 그래서 그 뭐 장학금도 주고 뭐 그 행사도 하시고 뭐 후원도 해주시고 이래요.
네.
그래서 북한 분들이 조금 그 방송 나오고 이런 분들이 대표님 다 알아요. 그래서 저를 일부러 찾아서 그래서 청소 의뢰를 맡기셨어요. 그래서 이 건물 전체 에어컨을 제가 했다 보시면 돼요.
아, 진짜요?
예.
와.
예.
그러니까 여기 유튜브를 보시고, 방송을 보시고?
네, 그리고 또 여기 북한 사람만 도와주다 보니까 그 이소연 대표님이랑 해서 어떻게 연결 다 됐나 봐요.
네. 아.
그래가지고 저한테 청소를 주셨습니다. 예. 그래서 요 관리를 제가 계속 하고 있어서요. 관리하고 있는데도 사람이 살면은 이렇게 곰팡이가 또 껴요. 뭐 그래서 청소를 계속 하는 거니까.
지금 이 영상도 이제 이소연 TV로 올라갈 텐데, 또 누군가가 보시고 또 대표님께 연락을 드릴 수도 있겠네.
네. 그렇죠. 예. 연락이 좀 많이 왔으면 제가 그 열심히 잘해드리겠습니다.
가정식 청소부터 웬만한 모든 청소가 다 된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렇죠. 예. 모든 특수청소까지 가능합니다.
특수 청소라면 어떤 청소를 말씀하세요?
특수청소라 하면 뭐 고독사 이런 청소도 되겠지만은 그쪽에는 제가 요새 잘 안 하고요. 애기 있어서 그쪽은 좀 안 하고 화재랑 화재, 그다음에 이거 예, 그 반지하 이런 데 곰팡이들 많이 있어요.
네. 화재 난 곳.
그 곰팡이 뭐 제거 이런 청소를 진행하고 있어요.
예.
이러면 안 되는데 좀 어설프죠 하는 게.
전문가 포스가 살짝 나는데요?
<laughs> 에?
전문가 포스가 살짝 나옵니다.
사람들이 그 곰팡이 죽이는 약이 막 인체에 무해하다 이런 그런 건 좀 아닌 것 같고요. 인체에 무해한 약이 곰팡이 죽일 수가 없어요. 살짝 좀 냄새가 날 수 있는데, 예. 나가죠?
와, 깨끗해지네요. 좀 깨끗해지네요.
예, 깨끗하게 나왔죠?
여기 보시면 이거 다 곰팡이물이에요, 곰팡이. 여기가 이게 다 곰팡이물이라, 예, 이게 청소, 이 냄새고 뭐고 다 있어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아, 이게 정말 볼 때는 쉬워 보여도 막상 맨 처음에 배울 때는 엄청 힘드셨겠어요.
아, 그렇죠. 이게 밑에서 올렸다 볼 때는 알 것 같은데, 정작 위에 올라오면은요, 목 쳐들고 있으면 어디가 뭔지 뭔지 모르는 사람들 천지예요.
네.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혼자서 하신 경우 많으세요?
네?
혼자서 와서 이렇게 작업하신 경우.
아유, 한데 있을 때는 혼자 하고 오는 거고요.
네.
저희 팀이, 전문팀이 있어요. 예.
아, 오늘은 이제 이거 한 대라서.
우리 이사님도 얼굴 나오면 안 돼서 그런데 저분도 전문가예요.
어, 어,
예. 딱 팀이 있어서 제가 이렇게 분리해 놓으면은 한 팀은 가서 세척하고, 또 한 팀은 또 조립하고, 자기 분담에 따라서, 예, 나눠진다고 보시면 돼요.
네. 아, 그렇게 나눠서. 야, 이게 간단한 작업인 줄 알았는데 땀이 송글송글 맺히셨네요.
아, <laughs> 네, 네. 어차피 높은 데 올라가는 거라.
네. 계속 위에를 보면서 하다 보니까 힘드시겠어요.
예. 아, 그래도 돈 버는 일인데 힘든 게 어디 있습니까? <laughs> 열심히 하는 거죠, 뭐.
맨 처음에 이제 남한에 오셨을 때 뭐 식당도 하셨다고 하는데 그거는 어떻게 잘 안 되셨나 보죠?
아, 예, 그거 다 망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어,
아, 잘 된 건 잘 됐고요.
네.
그냥 망했다는 건 아니고 망한 것도 있고, 예, 처음에 잘 정착, 한국 사회를 잘 모르는데 사업에 뛰어들어서, 예, 지금 놓고 보면은 그 막 하루 강아지 본부 선수 모른다고 그냥 막 한 거예요.
예.
뭣도 모르면서.
어떻게 그렇게 바로 사업을 하실 생각을 하셨어요?
아무튼 사업을 해야 그래도 조금 좀 그래도 좀 머니 좀 만지는 것 같아서, 예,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뛰어들었다고 보시면 돼요.
어, 북에서 다시 넘어오신 분들도 보실 텐데 이렇게 같이 배워서 할 수 있는 일인가요?
네.